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만 골라 골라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흑기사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군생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조금 묵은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도도 있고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시시밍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똑같이 이렇게 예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색감은 제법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모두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핑크베라 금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 있어요. 외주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군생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수형에 따라서 십이 내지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만 원입니다. 다이아나입니다. 지금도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조금 귀한 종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만 원입니다. 멜리오다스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진한 자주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색감이 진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홍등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 얼굴이 큼직한 외두도 있고요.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이두도 있고 이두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밑에서 자구가 나오는 모습도 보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헤르메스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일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리디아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드는 이런 품종이고요. 이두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어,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자구를 달고 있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삼천 원입니다. 레드탄입니다. 색감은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옆에 또 자구가 이렇게 하나 달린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렇게 군생도 있고 크기는 팔 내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골다입니다. 연노랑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포트의 밥은 굉장히 이렇게 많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가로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밥은 위로 수북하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제스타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외두도 있고 또 군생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러브 애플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 색감이 납니다. 잎장은 딱딱한 그런 모습이고요. 밑에 목대는 살짝 있어요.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고 칠 내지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제가 공간 활용을 위해서 평행식물로 이렇게 걸어뒀답니다. 한 포트 모습은 이렇고요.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사천 원입니다. 마이웨이입니다. 잎장에는 털이 보송보송하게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옆으로 늘어뜨리게 이렇게, 어, 키우셔도 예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육천 원입니다. 코랄 퍼플입니다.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목대가 살짝, 밑에 목대가 살짝 있어요. 모두 군생으로, 삼두 군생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샴페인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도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레드벨벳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이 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어, 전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블랙 주얼입니다. 전체 짙은 빨강으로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육천 원입니다. 레드 마리아입니다. 큼직하게 굉장히 멋지게 생겼습니다. 가격도 너무 착하고요. 생김새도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큼직한 이런 모습이고요. 칠천 원입니다. 블랙 서완 백분을 바르고 짙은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지금 자구를 이렇게 내밀고 있어요. 자구를 거기 한 군데 하고 여기 한 군데 하고 자구가 지금 두 군데를 자구를 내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자구를, 자구가 나올 것 같고요. 크기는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쁘죠? 만 이천 원입니다. 김레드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 두로 되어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는 넘고 십 센티미터는 안 되네요. 사천 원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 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물로 샤넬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이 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육천 원입니다. 레드 스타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가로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룬델입니다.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어요. 꽃망울이가 곧 터질 듯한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어, 밥이 포트에 꽉 차 있습니다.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소해철화입니다. 색감이 노랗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투명한 빛을 내고 있어요. 굉장히 예쁩니다. 색감이 이렇게 투명한 연 노란빛, 노란빛을 띄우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홍리입니다. 굉장히 예쁜 빨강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많이 크지는 않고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칠천 원입니다. 첼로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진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언제 봐도 예쁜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연꽃처럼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군생을 좋아하시면은 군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슈가베이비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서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가로 십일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십일, 십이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에케문스톤입니다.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흡사금입니다. 키는 이 정도 되고요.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색감은 오렌지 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사천 원입니다. 말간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위로 수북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다 위로 수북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어, 담겨 있고, 물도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 있어요. 가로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윈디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어, 십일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좀 작지만은 또 이렇게 물이 조금 더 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팔 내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사천 원입니다. 무지개 여신입니다. 색감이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천 원입니다. 레드 크라우스입니다. 빨갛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도 있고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크기는 삼천 원입니다. 기니특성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음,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블랙퀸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짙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많이 달구어져서 잎장을 꼭 오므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사두군생으로 모두, 어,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어, 가로 십삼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립스틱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작은 얼굴도 이렇게 몇 개씩 이런 모습으로 어, 달려 있고요. 전체 이런 모습입니다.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큼직한 크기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모찌입니다. 잎장에는 금빛이 살짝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장미가 한 송이 앉아있는 듯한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토파즈입니다. 라인에 빨간 선을 긋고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아그레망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모두 삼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칠천 원입니다. 피터입니다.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두도 있고 크기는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레티지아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밑에서 자구가 올라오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늘 색감이 제 색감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팔천 원입니다. 와인피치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철화로 엮여 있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이 두도 이렇게 있고 삼 두도 있고 이 두도 있고 삼 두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파인로즈입니다. 자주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외두도 있고 외두 크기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레드콘입니다. 색감은 제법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군생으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구 내지 십 센티미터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무아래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에는 무늬가 이렇게 살짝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칠 내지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라자가 금입니다. 잎장에는 금빛이 예쁘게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옆에 자구가 달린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신비로즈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이 촘촘하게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원하시는 거 달라시면은 드리겠습니다. 어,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제이드 스타입니다. 예쁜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오데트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르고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구 센티미터 됩니다. 육천 원입니다. 파드마입니다. 색감은 노랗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서아베 오렌스입니다. 많이 달구어져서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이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고 이두, 이두, 이두 이런 모습이고요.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 크기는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사과꽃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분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잎장이 통통하게 살이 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케라리온입니다. 굉장히 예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사천 원입니다. 모남입니다. 잎장에는 피멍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칠 내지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